안동시 보건소가 태아 기형아 검사 비용을 지원합니다. 안동시 보건소는 태아 기형의 조기 발견으로 영아 사망과 장애 요인을 최소화하고 출산 장려 및 모자보건 건강 증진을 위해 태아 기형아 검사 쿠폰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자는 안동시에 주소를 둔 임산부로 1차 기형아 검사를 받고 임신 14주 이후에 보건소를 방문하면 검사 쿠폰을 지급합니다. 지역 산부인과에서 2차 기형아 검사를 받기 전 쿠폰을 제시하면 검사 비용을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기형아 검사는 2차 기형아 검사 중 쿼드 검사 항목으로 산모의 혈액을 뽑아 다운증후군, 신경관결손, 에드워드증후군 등의 기형을 확인하는 검사입니다. 안동시 보건소 관계자는 태아 기형아 검사는 대부분의 산모가 임신 주기에 맞추어 시행하고 있는 인기 검사입니다. 실질적인 검사 비용 지원으로 출산 가정의 경제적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